아, 나 막판 세수로 달고 임포한다. 그렇지! 이거지. 임포스터. 가만히 일단은 10초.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. 벨트맨. 3위 낚시? 민트 죽여야겠다. 일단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? 처음에 막 얘기 많이 하면 안 돼. 흰색 왜 말이 없냐? 다 6시 고고. 네, 흰님. 네, 어딘지 말 좀요. 이러다 킵하겠. 뭐야, 저분. <clears throat> 왜 나갔지?
나니?
리포트가 왜 있는 거야? 뭐야? 흰색 시체 뭐야? 나만 본 거 아니지? 바리 시체 뭐임? 이거 알고 있어요. 그 이멀전시랑 킬이랑 같이 하면 저렇게 돼요. 아까 나도 저걸 당했거든. 우리 시민 중에, 아, 그 인포 중에도 당했어. 내가 정치 당한 판 있어. 아, 하면 돼? 하고 지금 괜히 투표했다가 인포 도와주지 말고 갈 6시 확실히 보러 가야 해. 바로 알리바이 만들어주고 내 이름을 걸고 하고 있기 때문에 트롤하면 안 됩니다. 네. 내 이름 석자 걸고 하고 있어. 세수르. 내려가면서 바로 사보타지 걸어야 되거든요, 이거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일단 이거 보이죠? 연두가 나랑 있었다? 연두 나랑 알리바이 만들었죠? 알 왜 미션 하라 안 옴? 나랑 연두랑 목 빠지게 기다림. <laughs> 너무 티나게 하는데?
연두랑 나랑 6시에서 계속 기다리다가 우리 먼저 용해로 가서 미션함. 가라니면 빨하라는데? 먼저 찍으면 안 돼요. 이거 티나거든요? 약간 물타기식으로 딱 찍어주는 척? 이렇게 찍어주고 사보타지를 안 하고요. 이머전시 눌러가지고 B 빨강 달아야 된다 이렇게 해서 빨강 죽여 또. 근데 빨강 주기 전에 킬을 한번 하고 와야 돼요. 킬을 해놓고 바로 emergency 누를 수 있게끔. 그러면 2kill이 가능하거든요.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전기실 한번 터트려주고. 아, 1kill 못했는데. 아, 깜비. 발 인포 아니네. 그리고 왜 전등 고치러 연두랑 한 명, 나 포함 3명 빼고 왜 아무도 안 옴? 동선 좀 불러봐. 이거 빨초인 듯? 일단 빨 달아야 함. 나 빨 달아주고요. 4초 남았기 때문에. 일단 정치했고요. 내가 더 이상 여기서 말을 더 하면 안 돼요. 그럼 내가 걸릴 수 있거든요. 내가 걸릴 수 있어. 이제 우리 임포스터들이 킬을 해야 돼요. 아니면 우리가 질 수도 있어. 지금 CCTV 보고 있거든요. 아, 이러면 2kill 받고 그러면 왼쪽에 둘 남잖아. 그럼 게임 끝났지 이러면. 내 이름 석자 세수르. 이지. 고생하셨습니다. 유튜브 세수르 구경 와주세요. 재밌었습니다. 이거 칠 줄 알았지? 안 칠 거야?